그리고 독생자를 보내시면서 믿으면 영생을 얻으리라. 믿음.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다 믿음으로 얘기해. 여러분 오늘 믿음으로 기도받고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감사하고 살아서 환경에 지지 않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 믿음. 믿음. 여러분 믿음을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보면 하나님은 일어나 활동하기를 원하셨어요. 창세기 십삼 장 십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한번 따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종과 행으로 행하라. 죽게. 여러분 앉아서 하지 마. 일어나. 일어나서 전도하고 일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당당하게 일어나요. 세례 요한은 그러잖아요. 천국은 침노를 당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으리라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살아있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활동하는 믿음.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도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아브라함은 보세요. 진짜 아브라함은 청지기였어요. 결정권, 소유권 주장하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아, 떠나라. 예. 어디로 가요? 묻지도 않고 가는 거예요. 아기를 가진다. 아들을 가진다. 환경이 가질 형편이 아니야. 예. 그 의가 되는 거예요. 그것도 환경을 하나님이 주셔가지고 독사 이삭을 줬는데 모리아산에서 또 잡아서 제물로 드리라 그러는데 그때도 예, 그래. 이게 청지기 정신. 왜? 하나님이 자녀를 주신다고 했으니까 드리라고 하지만 무슨 대안이 있겠지 생각하고 순종을 했더니 결국 하나님 대안이 있잖아요. 아브라함, 아브라함 죽이지 마. 양 한 마리가 그 뿔을 자랑하는데 그게 나무에 걸려가지고 있는 그걸 갖다가 이삭 대신 제물로 드리지 않습니까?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 이상의 차원에서 있는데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어떤 믿음을 요구하게 될 때에는 그 믿음을 쓰게 될 때 나타나는 현상까지 만들어 놓고 있다는 걸 기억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걸 알아야 돼. 저도 과거에 어떤 사람 만나가지고 교회가 경매가 될 때가 있었죠. 빨간 벽돌 짓다 경매가 되는데 참 답답하더라고요. 깊이 기도하다가 보니까 야, 너 옛날에 개척했잖아. 예, 했죠. 천막이 있었잖아. 예, 천막이 했죠. 지금은 이거 건물 뺏긴다고 할지라도 넌 자녀들도 있고 몇몇 성도들도 있잖아. 다시 시작하면 되지 뭐. 그 감동을 줘. 아, 그러네요, 하나님. 내가 먼 거를 붙들고 지금 너무 그럽니다. 비어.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막 돕는 사람을 보내고 또 기도함으로 해가지고 잘 해결돼서 오늘 이렇게 예배드리는 복받은 교회가 됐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거 아니면 안 돼 라고 몸 상할 정도로 고통당하지 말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의 건강입니다. 믿습니까? 옆 사람은 당신의 영혼이요 건강입니다. 힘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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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가는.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영혼 없는 것은 이제 죽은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아브라함을 오늘 우리가 보면서 아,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는 거예요. 남의 것 낫다고 먼저 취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언제든지 하나님을 보고, 뿔도 없는 양이 자기 멋대로 돌아다닌다고 다니다가는 다 이리밥 됩니다. 다 이리밥 돼요. 그러나 뿔도 없고 뛰지도 못하고 눈도 안 밝은 그런 양이라면 하나 잘해야 돼요. 목자가 가는 곳으로 따라다녀. 목자가 만든 우리 속에 거해야 생명을 보존할 수 있어요. 우리 예수님 안에, 성령 안에, 말씀 안에. 그 성경을 보다 보면 남의 보증 서지 말라 그러잖아요. 미련한 사람을 책망하지 마라. 그래서 왜? 미련한 사람 책망하는 건 개 귀를 잡은 것 같다는 거예요. 왜? 물어, 물어버리는 거예요. 교만하지 마라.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기도하고 말씀 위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책임진다는 걸 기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보세요. 쭉 해다 선택권을 그게 조카에게 주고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을 믿었어요. 마지막에 가서 아브라함이 하는 것이 뭐냐 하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 따라 제단을 쌓았다. 그럼요. 무슨 일이 있을 때 다 결정하면서 기도하라. 예배드리고 기도하라.
이것이 있을 때 박토를 선택한다 할지라도 어떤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회복의 은총을 줘서 승리한다는 사실을 꼭 믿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보면은 대신 하나님과의 관계는 순종하는 관계예요. 사람과의 관계, 형제간의 관계, 혈육과의 관계는 늘 상대를 생각하는 관계, 물질을 언제든지 선용할 줄 아는 관계, 하나님 절대 주권에 순종하는 아브라함이 된 것처럼 우리 모두도 순종해서 기적을 체험하면서 어디 가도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가슴에 한번 손을 얹어보세요. 제가 일일이 여러분을 만나서 기도도 못 해주고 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오늘 믿음으로 기도받는 여러분, 심령의 심장병이라든지 여러 가지 괴로운 거, 갈등하는 거, 뭐 문제를 결정해야 되는데 그 문제 놓고 갈등하는 것까지라도 오늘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빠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원해서 기도하니까 오늘 이 시간 믿음으로 기도받고 자유함을 얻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힘들고 어렵습니다. 경제적인 것도 육체적인 것도 어려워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몸이 아파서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사람들도 있습니다. 눈 어두운 장님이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의 우리를 눈 뜨게 해주게 주세요 할 때 눈을 뜨게 해 주신 같이 오늘 믿음으로 기도받는 우리 성도들 오늘 기도받고 새로운 힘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이 있으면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의 제자들이 안식일날 밀밭 사이를 지나다가 밀 이삭을 따서 비벼서 먹는 것처럼 그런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자족하면서 하나님의 나라 바라보고 예수님 바라보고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범사에 감사하며 새 마음을 가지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십자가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 바라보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강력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람 보고 실망하지 않고 환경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병마와 실망케 하고 갈등하게 하고 어렵게 하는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온 가정이 화목되게 어려움을 화목으로 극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성도들 다시 한번 성령으로 충만케 할 줄로 믿고 모든 병마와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